울쎄라를 받고 아프기만 하고 효과를 못 본 느낌이에요. 자, 뭐가 문제일까요? 뭐 할 때 아프긴 아팠는데 이게 무슨 효과인지 모르겠다 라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뭐 남들은 다 효과 좋다고 하는데 사실 나도 똑같이 돈 많이 투자해서 울쎄라를 받았는데 속이 상하죠. 이제 울쎄라를 받았는데 왜 효과가 없을까? 이제 몇 가지 원인으로 나눠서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어요. 내가 원하던 효과가 정확히 울쎄라로 구현이 되는 효과인지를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울쎄라의 가장 큰 장점, 그 효과는 바로 이 중력 방향의 처짐을 약간 끌어올려주는 거예요. 이게 사람이 나이가 들고 노화가 진행이 됨에 따라서 중력 방향의 처짐은 크게 세 군데에서 가장 잘 느껴져요. 이 앞볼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팔자주름이 접히고, 입가가 처지면서 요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하죠. 이제 요게 생기고, 내가 살이 찌지 않았는데도 턱 부분이 늘어져서 이중턱이 생기게 됩니다. 자, 요 세 부분을 딱 타겟팅을 해서 적절한 에너지 값과 팁을 선택해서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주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자, 근데 만약 내가 원하는 효과가 이런 처짐의 개선이 아니라 이 피부의 전반적인 잔주름, 탄력감의 개선이었다 하면은 사실 울쎄라를 했을 때 큰 효과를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. 물론 이제 울쎄라도 잔주름과 피부결 개선에 도움이 돼요. 3.0mm 팁이나 아니면 1.5mm 팁을 적절히 잘 이용을 하면요. 피부가 얇고 살이 별로 없는 분들이 울쎄라를 통해서 리프팅을 하려고 하면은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샷수 대비해서 효과의 정도가 좀 미비하다고 볼 수 있어요. 탄력 개선을 해주려면은 한 400-500샷 이상은 써야 되는데, 이런 분들은 볼페임의 부작용이 있을까봐 이렇게 충분한 샷을 쏘지 못하고 한 300샷 정도밖에 못해요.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내가 느끼는 만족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. 차라리 이런 분들은 그냥 고주파 계열, 써마지, 올리지오 이런 고주파 계열의 리프팅 장비를 한 600샷 이렇게 충분히 많이 쏴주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. 자, 이제 가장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기본적인 건데, 예전에 한때 이제 울쎄라 재생팁 이런 논란이 많이 일었었던 적이 있어요. 울쎄라가 워낙 팁값이 비싸기 때문에 시술 비용도 좀 고가로 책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이 팁의 원가를 좀 절감하기 위해서 정품 인증을 받지 않은 재생팁을 사용해서 그 가격을 좀 내리고 소비자들을 현혹시키는 그런 행위를 했던 곳들이 물론 이 과거의 얘기지만 예전엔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이상하게 울쎄라 가격이 낮다 하면은 그거는 한 번쯤 의심을 해봐야 되고, 이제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울쎄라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정품 인증도 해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잘 활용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자, 울쎄라를 하고 효과가 없다는 분들은 꼭 경험 많은 피부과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을 한 뒤에 시술을 결정하도록 하세요. 이게 본인에게 맞는 방식으로 시술을 받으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.